그러면. 자, 오늘 봅시다. 오늘 9일째 그동안 학생이 학원에 안 왔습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잘 놀고 잘 지냈습니다. 밭도 매고.
밭도 맸어요.
예.
누구랑 갔다 왔어요?
딸하고 할배하고 내하고 세 사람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뭐 했습니까, 가서?
밭을 땅콩 파가 왔습니다. 아, 땅콩 참 좀 쪘어요.
뭐, 땅콩도 했고 수박도 하나 쪼개갖고 오늘 아침에 묵었지.
그래.
그지? 1, 2, 3, 5 해봐. 왜 또 이 에어컨이 안 시원하니?
6888.
오, 잘한다.
1, 2, 3.
네온불이. 그렇지.
꺼져가는.
꺼져가는까지 하려면 어려우니까 네온불이부터 다시.
아,
1, 2, 3, 5. 1, 2, 3, 5, 6, 8, 8, 8. 하면 돼요. 1, 2, 3, 5, 6, 8, 8, 8. 1, 2, 3, 5, 6, 8, 8, 8.
그걸 손가락을 요걸 할 때 요걸 딴 걸 같이 짚어야 되겠구만.
그렇지. 3, 5. 뭐 그리 해도 되고. 오케이. 1, 2, 3, 5, 6, 8, 8, 8. 그리 계속 그냥 이사를 가면 돼, 엄마. 6, 6, 8, 8, 8, 8. 1, 2, 3, 5. 손을 살짝 뗐다가 그만 가면 돼. 1, 2, 3, 5, 6, 8, 8, 8. 삼거리까지는 언제 가지? 꺼져가는 삼거리.
몇 년을 간지 뭐. <laughs> 그자?
<laughs> 올해는 틀린다.
그래.
엄마 봐. 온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삼거리. 이래 하면 되는데 이게 어렵다고. 그래서 꺼져가는 삼거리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아직은 어려우니까 우리는 네온불에 갇혀 있읍시다.
그래.
네온불이 쓸쓸하게, 네온불이 6888 쓸쓸하게.
이게 이제 하나, 6,
그렇지. 근데 엄마 손이 기억하게 하고 이제 입을 움직여야 돼. 6 8 8 8 8 네온불이 네온.
네온불이 1, 2, 1, 1, 2, 3, 4는 빠져먹나?
자신 있게 해, 그만. 6888 6888. 그래, 이제 여러 번 함께 좀 된다.
5 6 8 8 8 8 1 2 3 5. 아까 그 윤무식이 할매처럼 우와, 이렇게 노래 부르면 진짜 그제? 네. 네온불이 4번 B. 네온불이 쓸쓸하게 네온불이. 엄마 노래 불러야 된다는 게 입도 움직여야 된다는 게.
네온불이 불이
쓰리 쓸쓸하게. 그래, 잘한다. 네온 노래 불러.
슬슬
쓸하게 네온불이 쓸쓸하게. 그렇지.
네온불이
쓸쓸하게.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피아노 두고.
꺼져가는 삼거리 이별 앞에 나는 한없이 울었다.
너와 나는 짜자장장 짜장 짜자장 짜장장장장.